신약성경 일독 삼십일 일 Project HOLY 삼십일, HOLY 이십칠 일 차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에서 야고보서 오 장까지 말씀입니다. 히브리서는 구약의 예언에 성취하신 새 언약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실체를 보여주고 고난의 현실 세계에서 영원한 영광스러운 참 현실의 세계로 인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합니다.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 나라를 받은 천국 백성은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진리로 형제를 사랑하며 축복하며 살아야 합니다. 과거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는 구약에서 모형과 그림자로 표현된 창조의 근본이 되시고, 현재 오실 예수 그리스도는 신약에서 레위기의 법대로 제사의 계명을 완성하시고 인류를 구원할 그 길을 열어놓으셨고, 미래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하나님의 자녀는 참 믿음을 갖고 참 아들로 훈련되어서 참 사랑으로 사랑하고 축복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야고보서는 실천하는 행함의 믿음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편지입니다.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이 어떻게 실제 생활 속에서 적용되어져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 환경과 상황은 언제나 우리에게 시험 문제이고, 대부분의 시험은 나의 욕심에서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욕심을 제거하지 못하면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시험과 욕심을 이기는 믿음이 성숙한 믿음이고, 성숙한 믿음과 이런 행함이 없으면 죽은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성숙한 믿음을 가진 자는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도 온전히 이겨내고, 세상적이고 정욕적인 저주의 말들은 삼가하고 화평하게 하는 복된 언행을 하며 의의 열매를 맺고 세상과 벗하지 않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 복종하고 마귀를 대적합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십 장에서 야고보서 오 장까지 말씀을 읽겠습니다.